부인은 찾았네. 아주 잘 있어. 곱사등이 늪지에서 바쁘게 지내고 있네. 그 생활에 충분히 만족하는 듯 보였어.
안나를 찾았으면 와서 보고할 게 아니라 여기로 당장 데려왔어야지.
내가 약속한 건 부인을 찾는 거였네. 거래는 거기까지야.
난 전장에서 전장으로, 전투에서 전투로 떠돌며 돈을 모았네. 그 사이 안나는 몇 달을 혼자서 딸을 돌봤지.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혼자 지낸 게 아니었더군. 거의 3년을 에반이라는 소꿉친구놈 품에서 안락을 찾았어. 그 개 같은 새끼.
부인은 크론의 종이 되어 함께 있네.
그게 대체 무슨 소린가? 크론이 뭔데?
안나는 원치 않는 아이를 임신했었네. 그래서 크론에게 가서 도움을 청했고 그 대가로 1년 동안 크론의 종이 되기로 한 거지. 우린 거래를 했고 내일은 끝났어. 당신 차례야.
그래, 약속이니.
빚은 갚은 거예요.
여기서 함께 지내거라. 우릴 믿어도 좋아. 언제까지나 널 따뜻하게 보살필 거다.
떠나야 돼요. 망령들이 절 쫓아와요. 와일드 헌트요. 바보같이 능력을 사용했으니 놈들이 분명 단서를 잡았겠죠.
그럼 이제 어디로 갈 생각이냐?
노비그라드요. 그 다음엔 어디가 될지 모르지만.
시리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더 해줄 게 없네. 대신 나와 함께 해준다면 아주 후하게 보상해주겠네.
나쁘지 않겠고. 나한테 부탁할 게 있다고.
그래, 있지. 윈데이머 연못에 있는 저주받은 섬, 너도 들어봤겠지? 여기 사람들이 얼마나 떠들어대는지 몰라. 유령이 나온다고. 거기 들어간 사람은 아무도 돌아오지 못했대.
왜 저주받은 거지?
일이 끝나면 네가 가져도 돼. 감사의 뜻으로. 앞으로도 분명 유용할 거야. 멀리서도 대화할 수 있게 해주는 물건이야.
공고를 보고 왔어. 난 위쳐야. 마지막으로 아내를 본 게 언제지? 글레나인가?
그래. 지금은 연골이랑 골수밖에 안 팔아.
여기서 뭐 하는 거지? 혼자 숲에 있으면 안 될 텐데.
말씀드릴 게 있어서요. 언니는 찾으실 필요 없어요. 살아있었다면 진작에 돌아왔을 거예요. 니엘렌이 약속한 돈의 2배를 드릴게요. 그냥 한나가 죽었다고 하세요.
언니가 안 궁금한가?
이미 기대는 접었어요. 벨렌에서 이 정도로 오래 실종되고 돌아온 적이 없거든요. 언니는 분명 죽은 거예요. 니엘렌도 그걸 받아들이고 자신의 삶을 살아야죠.
응, 당신 말이 맞아.
왔군. 규칙은 간단해. 상대를 골라서 판돈을 걸고 검은 가지까지 갔다 오면 돼. 1등이면 이기는 거고 2등으로 오면 병신 새끼고. 누구랑 할래? 말더듬이 마트코, 쇠궁둥이 한스, 흑색의 보그단.
말더듬이 마트코로 하지.
아니, 두고 봐. 내가 아이 씨발. 그럼 판돈을 걸고 경주를 시작하지. 이런 이런, 이거 괴물만 잘하는 게 아니라 말도 잘 타는군.
쇠궁둥이가 얼마나 잘...
인생의 절반은 마을 위에서, 절반은 조랑마을 위에서 보냈지.
천천히.
이런 이런, 이거 괴물만 잘하는 게 아니라.
이번엔 흑색의 보그단과 경주하지.
진짜 실력이 뭔지 보여주지.
이런 이런, 이거 괴물만 잘하는 게 아니라 말도 잘 타는군. 스미시가 위쳐의 쌍판을 박살내진 않을까요?
이만 끝내자.
인정할게. 널 무시했는데 내가 졌네. 뭐, 널 무시한 대가겠지. 자, 카드를 받아.
덤벼. 다음은 이근이 한 방.
사제 새끼가 잠잠하니까 이젠 시체 포식자가.
좋아.
자, 이거나 가지고 빨리 꺼져.
비가 엄청나게 많군. 죽은 것도 많아. 서로 뜯어먹은 것 같은데.
조용히 누워있지. 머리는 썩은 호박처럼 쪼개져서.
인체 실험. 만약 마법사 비밀회의가 여전히 이걸 금지하고 있다면 절대 빠져나갈 수 없었겠지. 이 섬에 걸린 저주를 풀려고 한다. 네가 누군지 말해줘. 다른 유령들은 날 볼 수 없었는데.
전 특별해요. 항상 그랬죠. 보기 드문 미인, 영주의 딸.
농민들이 섬에 식량을 구하러 왔었나?
아니요. 우릴 약탈하고 죽이려 왔어요. 우리가 그들의 불행을 비웃으며 여기로 도망쳤다고 생각했어요. 우리도 식량이 거의 없었는데 나누기엔 턱없이 부족했죠. 전부 죽였어요. 아버지가 소리 지르는 걸 들었어요. 마법사는 숨으라고 했죠. 사람도 들여보내지 말고. 그리고 포션을 하나 줬어요. 만약 들키면 마시라고. 조각조각 갉아먹는데 비명조차 지를 수 없었죠. 하지만 그는 절 버리고 도망쳤어요. 여기 절 혼자 남겨두고. 제 뼈를 전해주세요. 묻을 수 있게. 이게 우리의 이별이겠죠. 그이와 얘기해 주실래요? 절 위해서?
나? 원하는 거 없어. 그냥 걔 엄마가 걱정하셔서. 섬에서 돌아온 후로 문까지 걸어 잠그고 나오질 않아. 말도 안 하고.
아벨은 독을 마시고 죽었어. 난 막지 못했고.
그건 독이 아니었어. 강력한 수면 포션이었지. 마법사는 아나벨을 보호하려고 죽은 것처럼 속였어. 다들 속은 거야. 아나벨은 자신을 사랑한 이에게서 안식을 얻을 거야. 파이크 섬의 저주를 풀 수 있어.
그게 유골이야?
그래.
이리 줘. 그리고 이제 가.
비가 오려나. 죽었어. 아나벨은 유령이 아니야. 페스타였어. 이제 자유를 얻었군. 저주도 풀었고 섬은 이제 멀쩡해. 아나벨의 영혼은 자유를 찾았고 아나벨이 페스타가 돼서 그레이엄을 죽였지만.
넌 그걸 몰랐다고? 감이 둔해졌네. 어쨌든 파이크 섬의 저주를 풀었으면 됐어. 혹시 조금만 더 있으면 안 돼? 아직 너한테 부탁하고 싶은 게 있는데.
또 뭔데?
노비그라드에서 물건을 몇 개 주문했거든. 근데 어제 도착하기로 한 상인이 소식이 없어서.
무슨 일인지 알아봐 줄 수 있어? 좀 중요한 거라서.
알았어. 노비그라드에서 오려면 검은 가지를 지나야 할 테니까 한번 찾아볼게.
아, 세상에, 정말 고마워.
잠깐! 이 펠로와 펠러가 위쳐에게 도움을 청할 일이 있네.
위쳐가 필요하겠군. 좋아, 돕겠네.
펠러는 자네가 도와줄 줄 알고 있었네. 이제 사람을 모아야겠군. 우리는 호수를 건너 파이크 섬으로 가야 하네. 그곳 환상열석에서 만나세.
빨리 해결할수록 좋으니 오늘 자정에 바로 시작하지.